안녕하세요. 살림하는 브렛입니다. 요즘 배달 많이 시켜 드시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맛그레이드! 울산 남구 맛집 배달을 시켜 먹고 저의 킥을 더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맛그레이드.
모듬회의 경우 10가지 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25,000원의 가격 대비 많은 구성을 즐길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다만 구성이 어떻게 되는지 메모로 알려주셨다면 좋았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저도 몇 가지는 추측만 할 수 있어 그 점이 아쉬웠습니다. 도링코의 모든 회 구성은 활어가 아닌 선어를 사용하는 듯합니다. 활어가 신선하면서 생선살의 탱글탱글한 식감을 즐긴다면 선어는 조금 더 생선의 육향을 살리고 부드럽게 넘어가는 식감을 즐길 수 있죠. 기본적인 구성을 제외하고 몇 가지는 제철 생선을 사용하는 것 같은데요. 봄철이 제철인 갑오징어에는 식감만큼이나 탱글탱글한 탄력을 보여줍니다. 연어회는 배달 구성 중 4가지 소스 중 타르타르 소스와 함께 밋밋할 수 있는 맛에 새로운 활력을 줄 수 있어요.
맛그레이드.
모든 튀김의 경우 종류가 다양합니다. 그렇지만 역시 구성을 알 수 있게 알려주셨으면 더 좋았을 것 같아요. 새우머리와 오쿠라 튀김이 있는 게 인상적입니다. 튀김의 경우 역시 매장에서 먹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뚜껑이 있는 포장 용기에 배달이 오기 때문에 배달 중 열기에 의해 바로 매장에서 먹었을 때 맛을 느끼기는 힘들 것 같아요. 대신 보통 새우회를 즐기고서 서비스로 내어주는 새우 머리튀김은 바삭바삭한 식감이 살아있어 굉장히 좋았습니다.
맛그레이드.
이제 본격적으로 맛그레이드입니다. 모듬회를 먹다 보면 회가 한두 점 남을 수 있잖아요. 친구들이랑 남은 한 점 누가 먹지 눈치싸움 하잖아요. 그럴 때 그냥 한 큐에 다 같이 먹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후토마키라고 해서 굵게만 김밥이라는 뜻을 가진 일본식 김밥입니다. 맛그레이드 방법은 간단해요. 김밥김을 두 장 붙여서 준비하시고 밥을 그 위에 펴줍니다. 그리고는 먹다 남은 생선회와 튀김, 초생강 같은 사이드로 준비해주는 모든 재료를 넣어서 말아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집에서 만드는 나만의 후토마키가 짜잔!
맛그레이드.
그래서 첫 번째 맛그레이드는 모듬회를 이용한 후토마키였습니다. 오늘 저녁 모듬회를 이용한 후토마키 어떠실까요?